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열네 개의 전설 변신과 다섯 개의 전설 인형, 한 개의 전설 성물, 패러독스와 데스브레이커, 두 개의 신화 스킬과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사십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두 개와 풀문양 한 개, 전설 무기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높은 근댐과 금명, 엄청난 영웅 각성 베이스와 좋은 수호성 베이스를 바탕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고 빠른 리셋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이 기대되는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칠백칠십오 번 매물 사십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십사 점 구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스물다섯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구백 개 중에 구백오십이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열세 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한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탄탄한 능력 젤릭과 부족함 없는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지휘관의 투구, 축칠 아누비스의 사이드 각인, 축복 옵션은 무기명중 이에 땅속성 데미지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칠에 속성 치명타 일 퍼센트입니다. 추고 안타라스의 예지력, 추고 데스나이트의 부츠, 추고 완력각반, 추고 금빛 날개, 추고 수호의 가더, 추고 데스나이트의 장갑, 추고 완력의 벨트, 추고 헬바인의 족쇄, 중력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이 퍼센트에 피통 증가 이십, 물약 회복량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고 아누비스 반지, 추고 완력의 팔찌, 이 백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전설 무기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약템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과 축칠 붉은빛 귀걸이, 축칠 검은빛 귀걸이, 축육 용사의 반지, 육 용사의 반지, 추고 방어 팔찌, 축육 힘의 룬, 축이 분노의 룬, 축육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 추고 활흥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생명 이에 경험치 능력 증가 십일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두 개와 좋은 룬, 기본 이상의 악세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오백삼십만 개, 병코아 백삼십사만 개, 인코아 십육만 개, 성물코인 팔십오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칠 흑강화, 추구 해적의 장갑, 추구 고대 투사의 가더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수호석 세 개와 추가 악세로는 칠 빛나는 성장의 경갑, 오 사냥꾼의 휘장, 축사 성장의 팔찌, 추구 지룡의 수정, 축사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성의 가호 일 단과 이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데스나이트의 전리품 상자 삼백이십이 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충주문서들과 해적의 펜던트까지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비각인 축대기 두 장과 비각인 축복 보여주면서 다섯 장, 희귀영음석이 두 개, 상급 축복가루 구천사백사십이 개와 퓨어 엘릭서가 마흔세 개, 깡드단은 이천이백육십팔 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축 녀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섬 시간축 녀석 다섯 개, 개미굴 시간축 녀석 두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칠십팔, 근거리 명중이 삼백이십사, 근거리 치명타가 칠십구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삼십이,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구십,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칠십삼, 스턴 적중은 팔십삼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구 퍼센트인데 목걸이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삼십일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팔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열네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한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개 중에 칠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한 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마흔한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마성과 알비노를 포함한 빵빵한 영웅 장판과 엄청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이십칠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이 회, 전설 실패력은 십칠 회, 영웅 실패력은 십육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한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서른아홉 개 중 스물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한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스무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네 개 중 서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네 개의 희귀 인형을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와 뇌신남, 뇌신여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육 회, 영웅 실패력은 빵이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이 한 개, 포세이돈의 왕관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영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개 중 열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성물 중복은 세 개가 있으며 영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 개의 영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마흔여섯 개 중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십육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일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에 영웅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기타 티제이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사십삼 퍼센트 등록률에 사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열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서른여섯 개, 근거리 명중이 서른일곱 개, 물리 방어력이 서른두 개, 피통 컬렉은 삼천칠백십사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열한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마프로 문양 열한 시각이 한 칸 전, 강화 횟수는 십구 회입니다. 사이아 문양 일곱 시, 그랑카인 일곱 시, 아이나사드 일곱 시, 실렘 문양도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구천육백구십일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 스적 오퍼를 포함한 총 스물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리커버리 웨이트를 포함한 열여덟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일곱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를 포함한 열여덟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Wave와 Illusion Mind를 포함한 총 스물여덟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일 단계가 보라색을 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일 보너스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데스브레이커와 패러독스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놓은 상태이며 데스스턴 레퀴엠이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홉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며 파이널 데스와 데스 엔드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데스 크리티컬 레퀴엠과 고스트 아머 레퀴엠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웨폰, 헬사이드, 사이드 마스터리, 데스 리퍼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금액 대비 영웅 각성 베이스와 수호성 베이스가 좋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고요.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추가적인 아이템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이천 다이아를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만 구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이백십팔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이백십팔만 원과 몸뚱이 삼백오십만 원을 합친 통으로 오백육십팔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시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두 개와 풀 문양 한 개, 전설 무기도 각인으로 보유 중이어서 비각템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며 좋은 근댐, 금명, 엄청난 영웅 각성 베이스와 좋은 수호성 베이스를 바탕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고 무과금으로도 만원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칠백칠십오 번 사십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